보기 중에서 그래프를, 어, 그래프를 뭐 평행 이동하면 얘가 된대. 어, 반대로 얘를 평행 이동했을 때 보기 중에 있는 그림을 찾으면 되겠네. 그치? 얘를 기준으로 평행 이동했을 때만이야, 지금. 대칭 이동 없습니다. 평행 이동했을 때 겹칠 수 있는 걸 찾아봅시다. 일단 기역을 한번 해볼게요. 기역은 밑이 얼마죠? 얘 기준이 밑이 사입니다. 사분의 일이니까 y는 사분의 일은 사의 마이너스 일의 x지, 그치? 그러면 사의 마이너스 x 이렇게 나타내면 되죠. 그럼 얘와 위에 있는 y는 사의 x하고 비교했을 때 어, 지수가 x고 마이너스 x니까 얘는 뭐죠? y축 대칭입니다. X가 부호가 바뀌었죠. Y축 대칭입니다. 일단은 평행이동은 아니고 대칭이동이네. 기역 틀렸고. 내려와서 봅시다. Y는 사분의 일에 삼의 마이너스 x에 사분의 일이니까 사에 마이너스 일로 고칠 수 있지. 삼 마이너스 x. 그래서 마이너스 일을 각각 곱해주면 사에 삼 플러스 x니까 이건 뭡니까? 자, 이렇게 된다고 최종적으로. 지수가 이렇게 되네. 밑은 사 통일시켰죠. 맞춰줬으니까 x 플러스 삼이 돼. 그러면 얘는 어떤 게 되는 거지? X축으로 어, 자, X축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 이동이 되는 겁니다. 예, 평행 이동 맞고 디귿 한번 볼게요. 디귿도 밑으로 가지고 내려올게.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이엑스입니다. 어, 이엑스는 이렇게 할 수 있죠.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제곱에 x 이렇게 해도 되지? 그럼 여기가 뭐가 바뀌어? 어, 사분의 일로 바뀌죠. 자, 사분의 일로 바뀌고 사분의 일은 또 어떻게 할 수 있지? 아이고, 사분의 일은 사의 마이너스 일로 할 수 있겠죠. 사분의 일은 사의 마이너스 일 이렇게 바뀐다고. 됐지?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x의 마이너스 x 이렇게 바뀝니다. Y는 사엑스와 비교해주면 뭐 y, y 부호 바뀌고 x 부호 바뀌니까 얘는 원점 대칭이 됩니다. X 부호, Y 부호 다 바뀌어서 원점 대칭이 되는 거죠. 원점 대칭. 그래서 얘는 평행 이동하고는 음, 아니죠. 이것도 아니고 리을 한번 볼게요.
자, 리을 같은 경우에는 y는 이의 이 엑스 마이너스 일입니다. 밑을 사로 바꾸는데 조금 얘하고 조금 관련이 있다. 그쵸? 그래서 이에 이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 평행이동하려면 이렇게 해줘야 돼. 그치? 그러면 이의 이는 이제 사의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바뀐다고. 아, 얘 바뀌었네요. 그쵸? x축으로 얼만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었으니까 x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x축으로 음, 플러스 이분의 일만큼 이동한 거죠. 얘가 맞네요. 그래서 겹칠 수 있는 것은 니은 리을이게 되겠네요. 칠십이 번에 삼 번. 음.